Introduce the athletics.
여자 800m 결승에 참여하는 참가 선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Lane 8, Shin So-hwang from Republic of Korea.
대한민국의 신소망 8레인에서 위치합니다.
Lane 7, Chaudhary Twinkle from India.
7레인 인도의 차우다리,
Lane 6, Shiomi Ayano from Japan.
6레인 일본의 시오미 아야노, 1조의 1위로 들어왔습니다.
Lane 5, Pooja from India.
5레인 인도의 푸자,
Lane 4, Kubo Lee from Japan.
4레인 일본의 최고 유망주 쿠보린,
Lane 3, Wu Hongzhao from China.
3레인 중국의 우흥자오,
Lane 2, Bijoy Bonolin from Philippines.
필리핀의 비조이 버널린 2레인입니다.
Lane 1, Lee Chun Hui from China.
1레인 1500m 금메달리스트 리춘우이 중국입니다. 8명의 선수들이 레이스를 준비합니다.
자, 트랙 두 바퀴를 도는 경기입니다. 120m까지는 본인의 코스, 즉 separate 코스를 달려줘야 돼요. 왜냐하면 충돌을 예방하기 위해서 120m까지 달려주고 120m를 지나면서부터 이제 오픈 경기로 이어지는데, 뭐 여자 선수들은 남자 선수들에 비해서 그렇게 뭐 격투기까지라고 표현하기는 그런데 어쨌든 자리를 잘 잡아야만 경기력에서 좋은 효과를 입을 수가 있습니다.
예. 이제 800m 경기는 이 두 바퀴를 모두 스피드를 다 살려서 돌아야 되는 종목이 됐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자리를 잘 잡는 게 중요한데 선수들 어떤 레이스를 펼쳐질지. 출발했습니다. 여자 800m 결승입니다.
자, 벌써 쿠보린 선수 스피드가 초반부터 빨라지고 있고요.
예.
거기에 또 인도의 7레인의 차우다리도 빠르게 페이스하고 있습니다.
2조에서 가장 먼저 들어왔던 쿠보린, 이제 선수들 120m 지점 지나서 오픈 코스로 들어옵니다.
자, 차우다리가 먼저 공격합니다. 자, 차우다리가 앞서서 먼저 선두를 가고 있고요.
차우다리가 가장 선두. 이어서 일본의 쿠보린과 시오미 아야노.
네, 일본의 시오미 선수가 앞으로 나가고 있어요. 자, 그 뒤를 바로 쿠보 선수가 따라가고 있고요.
쿠보린과 시오미 아야노, 일본 선수가 1위와 2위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일본 선수 둘, 그리고 인도 선수도 둘, 중국 선수도 둘 순서대로 갑니다.
일본의 시오미 오른쪽에 있는 선수고요.
예.
그 뒤를 바로 일본 국가기록 보유자 쿠보린 선수가 옆에서 따라가고 있습니다.
차우다리 선수는 안쪽에서 레이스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자 800m 이제 마지막 남은 한 바퀴 400m를 앞두고 있습니다. 여전히 일본의 두 선수가 선두.
자, 59초 40으로 400m가 기록이 지어졌고요.
예.
자, 이제 이대로 가다가 300m, 즉 back stretch 직선주를 들어가면서부터 선수들의 페이스가 빨라질 겁니다.
자, 이제 선수들의 페이스가 빨라질 수 있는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자, 빨라지죠.
선두권 멀어집니다.
자, 왜냐하면은 200m에서 인코너를 자리 잡기 위해서, 자, 쿠보린 선수가 먼저 공격이 시작됐죠.
일본 둘, 중국 둘, 예. 자, 그리고 인도의 푸자 선수도 앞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가장 선두 쿠보린. 쿠보린과 푸자. 그리고 이어서 중국의 우충하오.
자, 이제 남은 거리 120m. 자, 여기서부터 이제 스퍼트가 시작이 됩니다.
마지막 직선주로입니다. 현재 선두 일본의 쿠보린. 그리고 바로 뒤에 우흥자오.
아, 중국 선수가 따라오네요.
우흥자오가 앞으로 나오고요.
자,
쿠보린과의 경합. 중국과 일본. 우흥자오 역전을 만들어냈고요.
자, 중국의,
우흥자오가 금메달을 목에 겁니다.
자, 이게 웬일입니까? 중국의 우흥자오 선수, 올해 시즌 베스트 기록이 2분 4초인데 지금 2분 플랫의 기록을 갖고 있는 일본의 쿠보린 선수를 눌렀어요.
네. 자, 3레인에서 출발했던 우흥자오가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
자, 기록이요, 엄청나게 좋아요.
네.
자, 우홍자오 선수의 최고 기록은 2분 1초 88, 시즌 베스트 기록은 2분 4초 46인데, 물론 아시아 실내 육상 선수권에서 금메달을 땄었는데요.
예. 와, 우흥자오 선수가 2분 플랫 그리고 08을 기록하면서 금메달, 예상하지 못했던 우흥자오의 멋진 활약, 금메달로 돌아왔습니다.
엄청난 기록을 단축을 합니다.
그리고 쿠보린 선수가 2위를 기록했고 푸자 선수가 3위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아, 우홍자오 선수는 3레인에 있습니다.
예.
The silver medalist, Oluwatomi Hussein Akoya from Bahrain.
쿠보린 선수는 4레인. 그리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왔고 초반에는 일본, 인도, 중국 이 선수들 순서대로 좀 레이스가 펼쳐졌거든요.
일본 선수들은 항상 뒤를 따라가지 않아요. 항상 경기를 보면은 올림픽에 가서도 나중에 꼴찌를 하지만은 초반에는 저렇게 꼭 앞에서 뜁니다.
예.
The gold medalist, Mo Jianing from China.
자, 일본의 쿠보린과 시오미 아야노, 그리고 인도는 푸자와 차우다리였습니다.
자, 그렇죠. 이때만 해도 뒤에 있었잖아요. 현재 5위로 달리고 있죠.
예.
그 뒤에 따라오는 중국 선수는 리 춘호이 선수고.
이어서 필리핀의 비조이 버늘린 선수도 있었고요.
National anthem of China, the gold medalist country, will be performed.
자, 첫 번째 바퀴를 59초대로 돌아갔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뭐 똑같은 기록으로 후반에, 전반이나 후반이나 똑같은 기록을 뛰었다는 거예요.
예. 아, 근데 이 마지막 100m back straight 구간, 홈 스트레이트 구간에서 와, 이 3번을 달고 있는 중국의 우흥자오가 엄청난 속도를 보여줬습니다.
일본의 쿠보린 선수가 잘못된 게 아니에요.
네.
본인의 기록을 뛰었거든요. 오히려 중국의 우흥자오 선수가 잘한 것이지 쿠보린 선수가 못한 게 아니에요.
그렇습니다.